자, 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천만 동학개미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스증권 숨은 대장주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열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최근에 토스증권이 아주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을 하면서 증권업계에 좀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20대, 30세들이 이제 증권 계좌를 한 200만 계좌를 벌써 이제 개설을 했다라고 합니다. 3일 동안 152만 계좌에서 이제 4일째 되는데 200만 계좌가 돌파가 됐다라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시장 자체가 주식시장 자체도 그렇고 조금 더 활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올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토스증권을 보면 이제 무료 주식을 랜덤으로 한 주씩 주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좀 많이 이슈가 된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증권주들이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토스증권이 엄청나게 마케팅을 하고 있으니 이 마케팅을 통해서 다시 증권주들이 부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증권주들의 기반, 그러니까 토스증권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인터넷 은행, 근데 인터넷 은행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플랫폼, 그 플랫폼 사업에 있어서 부각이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좀 숨겨진 종목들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표를 한번 보시죠. 일단 토스증권의 기반을 둔 건 결국에 인터넷 은행이라는 거, 인터넷 은행인데 결국 이 플랫폼이라는 부분이 가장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인터넷 은행은 카카오뱅크는 이제 카카오를 기반으로 한 부분이고, 나머지 K뱅크, K뱅크는 KT 컨소시엄이고요. 토스뱅크는 토스라고 하는 이제 업체가 2월 인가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은행은 국내 3개가 있는 상황인 것 같고, 근데 기존 은행보다 어떻게 보면 다양한 마케팅을 통해서 비용 절감으로 이윤을 좀 소비자들한테 극대화를 시키는 그런 공격적인 마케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좀 이런 부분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수수료 제로 베이스를 기반으로 한 이제 로빈후드라고 하는 증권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사용을 하는 플랫폼, 이제 로빈후드라고 하는 플랫폼인데요. 이게 이제 20억 달러의 지금 뭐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2조 정도. 그래서 이런 거를 전반적으로 보면 결국엔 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부분을 재평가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인터넷 은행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존에 있었던 은행 업무와 뭐 동일한 그런 업무를 좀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기존의 창구, 이제 오프라인 창구에 대한 은행 자체는 딱딱한 그런 은행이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인터넷 은행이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유연하게 다양한 마케팅으로 편하게 좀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영업도 좀 유연하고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인터넷 은행에서 많이 좀 추구를 하고 있어서 기존 은행들도 오프라인 창구를 좀 줄일 가능성도 높고 이제 구조조정이 본격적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들도 이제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 뭐 다양한 뼈와 또 살을 깎는 그런 뭐 내부적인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럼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어떤 투자에 대한 포인트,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찾아야 되는지를 살펴본다라고 하면 이 플랫폼에 대한 가치가 더욱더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런 거를 이제 어떤 업체들이 주로 많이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3개 정도? 한 3개, 4개 정도 좀 찾아놨는데, 첫 번째는 이제 뱅크샐러드라고 하는 이제 돈 관리 어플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한 400만 정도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제 유저로 사용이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KT 쪽에서 지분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서 이슈가 좀 많이 됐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기존의 뱅크샐러드는 투자가 지금 약 한 이미 한 600억 정도가 되어 있는 상태고, 거기에서 이제 KT가 250억 플러스 알파를 통한 투자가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투자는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잘 아시죠? KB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키움 뭐 다양하게 시리즈 A부터 D까지 투자를 받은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일 유명한 뱅크샐러드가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서는 KT와 KB, 키움 쪽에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아차라고 하는 역시나 이제 금융정보 관련된 어플인데, 이 어플도 이제 유비벨록스라고 하는 회사가 개발을 했습니다. 이제 유심칩, 칩 만드는 회사인데요. 예전에는 피셔폰 게임을 만들었었던 회사라 이 개발 인력이 좀 짱짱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금융정보 어플리케이션으로 아차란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줌인터넷이라고 하는 회사인데, 줌인터넷은 이제 KB증권과 프로젝트 바닐라라고 하는 이제 증권 플랫폼을 공동적으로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 아마 런칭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업체들은 이제 숨겨져 있는 그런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증권주들을 보시면 이미 뭐 한국금융지주는 카카오뱅크 쪽 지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한 4.9%, 한국 투자 밸류 자산운용까지 합치면 한 33% 정도가 있고요. 여기에 카카오뱅크 뭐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KB국민은행이 한 10% 정도, 약 10% 정도 가지고 있고요. KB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뭐 구조조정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지만, 뭐 뱅크샐러드에도 투자를 해놓고 줌인터넷과도 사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카카오뱅크에도 투자를 해놓고, 그러니까 다양한 쪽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언제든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빠르게 좀 투자로 만회를 하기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는 그들도 뭐 어찌 보면은 좀 미리 수를 좀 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에 뭐 예스24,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됐던 예스24도 한 3%, 2% 정도 있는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우정사업본부 한 4%, 넷마블 4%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뭐 그 정도 수준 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토스뱅크 지분을 잠깐 보면, 토스뱅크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이 나름 몇 개 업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간략하게 좀 보시면 굵직굵직한 업체들을 일단 한화투자증권, 참고로 한화투자증권은 이제 두나무 지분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슈가 많이 됐었죠. 근데 한화투자증권도 이제 이 토스뱅크의 지분을 한 10%, 토스에 대한 지분이 10% 정도 있고, 하나금융투자, 하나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도 한 10% 정도, 그리고 SC제일은행도 7% 정도, 그리고 한국전자인증도 한 4% 정도, 뭐 이랜드도 10% 정도 뭐 가지고 있고요. 뭐 이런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금융업체들이 하나은행도 그렇고 한화투자증권도 그렇고 SC제일은행, 중소기업중앙회 등등, 웰컴저축은행 등 보면, 예, 어떻게 보면 사업과 같이 연계를 하려고 하는 부분에서 좀 지분을 좀 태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다시 이제 토스와 카카오는 제껴두고 이제 유비벨록스, 이제 아차 쪽 관련된 부분, 뱅크샐러드는 상장되어 있는, 그러니까 투자하는 회사들의 이제 굵직굵직한 회사들이기 때문에 뭐 상장되어 있는 회사도 KT 하나 정도밖에 없고요. 근데 KT는 이제 통신 쪽과 비통신 쪽으로 완전 이제 나눠서 SK 쪽과 더불어서 이제 SK도 통신 쪽과 비통신 쪽으로 나눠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KT도 금융 쪽, 그러니까 비통신 쪽, 그리고 통신 쪽은 좀 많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했을 때 조금 예전보다는 그렇게 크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지 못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비통신 쪽에 컨텐츠 쪽 관련된 부분 뭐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뒤에 보시면 관련돼서는 KT 그룹 쪽으로 관련돼서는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유비벨록스는 이제 아차 관련된 어플. 근데 동사에 이제 자회사가 있습니다. 팅크웨어라고 하는 자회사가 있는데, 팅크웨어 이 내비게이션 및 블랙박스가 국내 쪽뿐만 아니라 해외 쪽에서 엄청나게 뭐 판매가 되고 있어서 이제 자회사 연결로 봤을 때도 실적이 나름 괜찮고, 그리고 뭐 다양한 뭐 그런 부분 실적으로만 봐도 뭐 스마트 칩에 대한 유심칩, 유심에 대한 칩 관련된 부분, IC 칩을 생산을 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티맵 관련된 부분, 이제 티맵이 아니라 그 예전에 그 KT와 그리고 LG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제 내비게이션 관련된 맵을 동사가 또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팅크웨어 쪽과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찌됐든 뭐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줌인터넷도 이제 KB증권 쪽과의 이제 플랫폼을 만드는 부분이라 뭐 숨겨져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들이라고 볼 수 있죠. 이스소프트는 이제 줌의 모회사 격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지금은 뭐 그렇게 시장에서 이슈가 확 되고 있지는 않지만 증권업이 되레 이제 다양한 플랫폼의 격전지로 부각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로빈후드 기본을 바탕으로 해서 또 중소형 증권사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통폐합이 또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서 오늘은 이 토스증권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 숨겨져 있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이제 금융 관련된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있거나 준비를 하고 있는 업체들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러 방송을 열었습니다. 자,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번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